한 주의 외신 동향 What's on Korea에서 전해드립니다. OECD 회원국 중에서 대한민국의 경제성장률 전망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. 2020년 경제성장률 전망이 상향 조정된 건 OECD 회원 37개국 중에서 최초입니다. 외신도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. OECD는 한국을 경제봉쇄 없이도 세계에서 가장 성공적으로 코로나19 확산을 억제하고 또 코로나19에 따른 경제적 피해를 최소화한 국가 중 하나로 지목했습니다. 이처럼 다른 국가들보다 한국의 경제활동이 덜 위축된 이유로 한국 당국의 즉각적이고 효과적인 대응과 가계 및 기업에 대한 광범위한 정부 지원 덕분이라고 OECD 리포트는 전했습니다. 이번 한국의 경제성장률 전망은 OECD 평균 성장률인 마이너스 7.5%보다 훨씬 가볍고 미국과 일본을 크게 능가하는 수치입니다. OECD는 한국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하면서 민간 소비는 서서히 회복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해외여행이 어려워진 올 여름, 한국의 경우 국내 여행을 통해 민간 소비가 살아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. 미국 블룸버그 산하 경제연구소인 블룸버그 이코노믹스의 추산에 따르면 통상적으로 해외여행에 지출하는 예산의 약 3분의 1만 국내에서 지출해도 코로나19로 인한 민간 소비 손실을 메울 수 있다는 겁니다. 물론 국내 이동 증가가 코로나19를 확산시킬 수 있다는 위험이 존재하는데요. 블룸버그 통신은 한국 정부의 국내 관광 추진은 다른 나라들보다 더 성공을 거둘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한국이 코로나19 방역에서 이룬 진전 덕분에 사람들이 여행하는 것에 대해서도 안전하다고 느끼게 됐기 때문이라는데요. 앞선 OECD 리포트의 전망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. 전 세계가 궁금해하는 한류의 성공 열쇠 무엇일까요? 박양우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직접 그 비밀을 밝혔습니다. 일본 니케이 신문 산하 유통마케팅 전문지 니케이 MJ에서는 한국 콘텐츠 산업의 성공 요인을 분석하기 위해 박양우 장관과의 인터뷰를 가졌습니다. 박 장관은 한류의 성공 열쇠는 어디까지나 민간, 즉 사람에 있고 정부는 인재 육성 정책을 통해 그 잠재력을 끌어내는 역할을 해왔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영화 기생충 성공 사례에서 보듯 정부는 콘텐츠 시장에서 번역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관련 인력 양성에도 힘쓰기도 하고 또 콘텐츠 유통 플랫폼이 극적으로 바뀐 만큼 온라인 공연 지원 예산을 책정하는 등 각종 한류 지원 정책을 밝히기도 했는데요. 박 장관은 이런 한류 지원 정책에서 가장 중요한 전제는 지원은 하지만 간섭하지 않는다는 이른바 팔길이 원칙을 강조했습니다. 지금까지 What's On Korea 최유미였습니다.